제이 회 노벨상은 천구백이 년 수상자 누구인가? 제이 회 노벨상은 천구백이 년에 수여되었습니다. 해당 해에는 다음과 같은 분야의 수상자들이 있었습니다. 에밀 피셔 에밀 피셔 독일의 화학자로 당화효소와 탄수화물 구조에 관한 연구로 인해 노벨 화학상을 받았습니다. 그의 연구는 유기 화학 분야에서의 중요한 발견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크리스틴 몸젠 Hermann Emil Fischer 독일의 화학자로 단백질 및 펩타이드 구조의 연구로 인해 노벨 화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는 암인자의 화학 구조와 생체 분자에 대한 연구로 인정받았습니다. 엘리 뒤코맹 라이 두카먼 스위스의 기아와 전쟁에 대한 평화운동가로 평화운동에 기여한 업적을 인정받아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는 국제적인 협력과 평화를 촉진하는 노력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샤를 고바 찰즈 엘버트 지오비에이티 스위스의 법학자로 국제적인 협력과 평화를 촉진한 업적으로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그는 국제적인 분쟁 조정과 국제법 체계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헨드릭 로런츠 헨드릭 로린츠 네덜란드의 물리학자로 전자론과 자기학에 대한 연구로 인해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의 연구는 전자의 운동과 전자기장에 관한 혁신적인 발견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제이만 피터 지먼 네덜란드의 물리학자로 자기현상에 관한 연구로 인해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 그의 연구는 빛의 스펙트럼과 자기장의 상호작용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켰습니다. 로널드 로스 라널드 라스 영국의 의사로 말라리아의 원인과 전파 경로를 연구한 업적으로 노벨 생리학 또는 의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의 연구는 말라리아 예방과 치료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이 회 노벨상을 수상한 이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혁신적인 연구와 업적으로 인정받은 인물들입니다. 노벨상은 세계적인 학자들의 우수한 연구 성과와 공로를 인정하는 상으로 제이 회 노벨상 수상자들 또한 그들의 분야에서 혁신적인 연구와 업적을 인정받은 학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의 노벨 수상은 그들의 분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미래 세대의 연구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들의 공로는 연구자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력을 행사하였고 더 나아가 세계적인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었습니다.